9월 4주차 생산관리 분야 채용 공고 3곳. 생산관리 분야 취업을 희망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9월 4주차 채용 소식 3곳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왔습니다. 첫 번째, CNA 바이오텍주 마이너스 생산관리 공정관리. 첫 번째는 CNA 바이오텍주에서 생산관리 및 공정관리 전문가를 모집합니다. 근무지 충북 청주시. 급여 연봉 2,900만원 3,100만원. 자격 요건 학력은 대졸 이상, 경력은 무관함으로 신입도 지원 가능합니다. 근무 형태 주 5일 근무입니다. 참고 이 채용은 2025학년도 서원 잡제이오비아라 취업 박람회를 통해 진행됩니다. 두 번째, 주대연스틸 마이너스 금속가공 제조업 견적 생산관리. 다음은 주대연스틸에서 금속가공 제조업 견적 및 생산관리 전문가를 찾습니다. 근무지 경기 시흥시. 급여 시급 1만 30원 이상. 자격 요건 학력은 대졸 이상, 경력은 무관하여 신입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근무 형태 12개월 계약직으로 주 5일 근무입니다. 세 번째, 주식회사 하이비즈 마이너스 자동차 부품 생산관리직. 마지막으로 주식회사 하이비즈에서 자동차 부품 생산관리직을 모집합니다. 근무지 경북 경주시. 급여 연봉 3,500만원 이상. 자격 요건 경력 3년 이상의 베테랑을 찾고 있으며 자동차 시트 용접, 조립라인 근무 경험이 있는 분들을 우대합니다. 근무 형태 주 6일 근무로 주야간 교대 근무가 가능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채용 공고는 고용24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